너무 예뻐요, 여러분. 맞죠? 정말 쪼매난 꽃이에요. 가까이 보세요. 여기도 이렇게 안에 또 수술도 있고 너무 예쁘네요. 맞죠? 진짜 쪼매난 꽃이에요. 근데 너무 예뻐요. 다음은 어떤 꽃일까요? 아, 여기는 핑크색, 자주색, 흰색 여러 가지 꽃들이 있어요. 여기 이 보라색 꽃은 뭘까요? 너무 예쁘네요. 색깔이 너무 아름답네요. 맞죠, 여러분? 네, 가까이 가볼까요? 음, 바람이 불어서 흔들흔들 거리고 있어요. 너무 예쁘죠? 꽃들 너무 예쁘네요. 샤방샤방. 네, 샤방한 꽃들이에요. 여러 개의 꽃들이 뭉쳐져 있어요. 하나로. 너무 예쁘죠? 네, 이건 뭘까요? 카메라가 조금 하늘색 같이 보이지만 가까이서 보면, 맞죠? 눈으로 봤을 때는 보라색이에요. 안에는 노란색이고. 근데 카메라가 이렇게 색깔이 보여요. 맞죠? 그래도 너무 예쁘네요. 나이가 드니까 이제 꽃이 좋아요, 여러분. 맞죠? 나이 드신 분들은 공감이 되실 것 같아요. 꽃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마음도 곱나요, 여러분. <laughs> 네, 너무 예뻐요. 아까 그 흰색 꽃으로 다시 가볼까요? 너무 예뻐요. 저기 보세요. 쪼맨쪼맨하게 생겼죠? 맞죠? 근데 뭔가 파란색이 하나 있어요. 여기. <laughs> 돌연변인가요? 아니면 시들어서 그럴까요? 너무 예쁘네요. 꽃들이. 이야, 너무 예쁘다. 옆에는 다육이가 있어요. 다육이. 다육이는 번식률이 뛰어나답니다, 여러분. 여기도 있죠. 여기도 있네요. 다육이. 맞죠? 이건 뭔가요? 산세베리아인가요? 네, 여러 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네.
저녁이지만 언제나 봐도 꽃은 예쁜 것 같아요. 맞죠? 네, 오늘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꽃을 한번 선물해 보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아셨죠? 꽃들이 인사하네요. 흔들흔들. 네. 어, 여긴 뭐예요? 민트죠? 네. 음, 허브. 아, 허브죠. 허브도. 허브 종류네요. 허브. 맞죠? 허브. 네, 저거는 씹어 먹어도 좋은데, 그죠? 네. 이렇게 예쁜 꽃들이었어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해요. 다른 꽃들도 보여드릴게요. 안녕.